여기는 충렬사 바로 앞에 이 충렬사 지으면서 여기가 식수가 귀하니까 어, 우물, 샘을 판 그런 것인데 명정샘이라고 그곳에 왔어요. 명정새미. 명정샘이라고 그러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오. 한쪽에는 아주 긴 무슨 뭐 빨래터 같이 이렇게 돼 있고 규모가 꽤 큰 어떤 빨래터 이런 데고, 여기 샘이 이제 두 개가 있어, 있어 가지고 음, 하나는 일정, 하나는 월정 해갖고 뭐 남자 여자 뭐 이렇게 음양 해가지고 두 개의 샘이 있어가지고 두 개를 합쳐가지고 일하고 월 합치면 이제 명자가 되잖아요. 그래서 명정새미라고 하는 곳이에요. 오, 규모가 상당한 것 같아요. 여기까지.